소년이 온다 노벨 문학상 작품 한 구절만 읽겠습니다.
예.
번역된 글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글로 노벨 문학상 수상자의 책을 읽을 시대가 됐습니다, 여러분.
와!
소년이 온다. 군인들이 쏴 죽인 사람들의 시신을 리어카에 실어 앞세우고 수십만의 사람들과 함께 총구 앞에 섰던 날, 느닷없이 발견한 내 안에 깨끗한 무엇에 나는 놀랐습니다. 더 이상 두렵지 않다는 느낌, 지금 죽어도 좋다는 느낌, 수십만 사람들의 피가 모여 거대한 혈관을 이룬 것 같은 생생한 느낌을 기억합니다. 그 혈관에 흐르며 고동치는 세상에서 가장 거대하고 숭고한 심장의 맥박을 나는 느꼈습니다. 감히 내가 그것의 일부가 되었다고 느꼈습니다. 촛불 시민 여러분, 문지학 소년의 심장의 혈맥의 고동이 느껴지십니까?
네!
그렇습니다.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.
이길 수 있습니다.
윤석열, 김건희 정권이 독재를 넘어서 불장난을 쳐서 한반도의 평화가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.
쌍년 개놈의 새끼.
우리 여기 최광철 케이팩 대표가 와 계십니다만 미국의 상하 하원 여야 의원들이 50명이 한반도 평화법안을 제출했습니다.
맞습니다.
11월 5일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지만 총력을 통해 이 윤석열 정권을 고립시켜내고 전쟁의 불장난을 막기 위해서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을 탄핵합시다, 여러분.
좋습니다.
정말 이길 수 있습니다. 여기 우리 현역